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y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콤바니 은카 보유 중인데 시월에 양발로 모먼트 나오면 가격이 어느 정도에 형성될까요?
콘반니가 양발로 나온다고 하면은 케미가 너무 좋거든요. 레알, 맨유, 그리고 네덜란드까지. 그리고 피지컬이나 뭐 스탯 같은 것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양발로 나오고 모먼트로 나온다 했을 때 거래 가능으로 모먼트를 교환하는 거를 봐야겠지만, 지금과 같은 방식이나 비슷한 느낌이면은 사실 한 이조 넘게 올라가는 게 맞긴 합니다.
너무 오르면 귀속이 되나요?
반니는 그 정도까지는 아닐 수 있어요. 오버롤이 높기 때문에. 오버롤 낮은 애들은 이제 너무 오르면 귀속이 될 수 있거든요. 이언 러시 정도 오버롤이면 그러는데 반니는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크레스포 은카 구매해 두었는데 가격이 너무 올라서 그런데 팔아야 할까요?
크레스포는 팔더라도 다음 주 주말이나 그렇게 파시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 지금 오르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올랐을 때 정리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피레스 융베리 지금 팔아야 할지 나중에 팔지 고민 중입니다.
융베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오르면 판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근데 피레스는 나중에 양발이 되면 공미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스탯적으로 봤을 때 피지컬도 백팔십칠이고 양발로만 된다면은 공미로 사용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피레스는 가지고 있을 만한 이유가 좀 있지만 융베리 같은 경우에는 모먼트를 기대하시기보다는 그 전에 판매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아이콘 게르트 뮐러 오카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게르트 밀러가 많이 올랐거든요, 은카가. 게르트 밀러 은카를 가지고 있을 바에는 차라리 비슷한 금액인 반바스텐이나 또는 이번에 나오는 에투나 그런 친구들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콘드록바 오카 팔고 모먼트 램반장 살지 말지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괜찮다고 봅니다. 모먼트를 좀 더 비싸게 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거든요, 넥슨에서. 고민하신다고 하면은 둘 중에 누구 가지고 있냐 하면은 램파드 모먼트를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남는 육천억 비피로 호나우지뉴 사카를 살지 펠레 삼카를 살지 고민 중입니다.
펠레는 요번에 나오는 아이콘이고, 지뉴 같은 경우는 시월 때 나오는 아이콘 모먼트거든요. 사실 가격이 오르는 걸 노리신다고 하면 사실 둘 다 추천드리진 않아요. 좀 더 오버롤 낮은 선수들이 오히려 저강은 많이 오릅니다. 일 카 오버롤 기준 한 백십 이하의 선수, 백십일 이하의 선수를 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야 투레 코노카 가격이 오를까요?
아이콘 야야 투레 같은 경우는 양발로 출시한다면은 가격이 오르겠지만, 아이콘 야야 투레를 가지고 있거나 사시는 것보다는 비슷한 가격대에 약발 사인 공격수를 사시는 게 좋긴 합니다.
리네커가 오원보다 좋게 나올까요?
지금 오버롤 상으로는 오원이 리네커보다 오버롤이 더 높거든요. 아이콘 모먼트로 나왔을 때도 오버롤 차이는 플러스 일 오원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트레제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버롤 일 더 높여서 아이콘 모먼트가 나왔거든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리네커가 가격이 오르는 게 좀 더 높긴 하겠죠. 하지만 피파에서 봤을 때 리네커와 오원의 차이는 오원이 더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콘 부트라게뇨 가격이 더 오를까요?
아이콘 부트라게뇨 가격은 아이콘이 오르면서 같이 오르긴 하겠지만 다른 선수들보다 많이 오를 것 같진 않아요.
네드베드 오카 전망 궁금합니다.
네드베드 오카 같은 경우에는 델피에로 같이 될 수 있어요. 이미 완벽에 가까운 스탯이고 양발이고 하기 때문에 모먼트가 나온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안 오를 것 같습니다.
아이콘 라울 은카 양발과 시세 전망 어떤가요?
라울 은카는 양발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라울이 양발로 나온다고 해도 벤제마 못 이기고 레알의 공미에 쓸 수 있는 선수들 많거든요. 뭐 슈케르나 이런 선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라울이 현실 축구에서 워낙 잘하긴 했지만 라울보단 다른 걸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콘 부트라랑 프티 계속 들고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슷한 가격대에서 추천드리는 선수들은 아니에요. 부트라게뇨 같은 경우에는 비싸고 이미 양발이고, 푸티 같은 경우에는 약발이 상향한다고 해도 약발이 사고 상향 가능성도 좀 낮다고 봅니다.
아이콘 슈슈 어떨까요?
아이콘 슈슈는 별로예요. 근데 아이콘 모먼트 슈슈를 기대하시는 거라면은 해도 약발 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뮌헨이던 맨유던 그 급여를 거의 그 자리에 쓸 수가 없어요.
아이콘 우산 은카 가격 계속 오르고 있네요. 언제 구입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특히 모먼트가 나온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모먼트 교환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모먼트 방식이 바뀌기 전에 그 전에 모먼트를 미리, 미리 바꿔놔야지라는 사람들 때문에 지금 재료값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비싸진 겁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는 가격이 좀 더 싸질 수 있기 때문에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 구매하시는 게 나아요.
모먼트 클로제 어떻게 나올 것 같나요? 본가에선 양발이라던데.
모먼트 클로제는 양발 나올 수도 있죠. 약발 사인 친구고 스탯 자체가 중거리 슛 스탯이 낮고 케미도 좀 아쉽거든요. 가격이 좀 오를 수는 있겠지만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많이 안 오를 것 같아요.
아이콘 루니 오카 팔고 반페르시지뉴 구매하려고 하는데 둘 중 누가 더 좋을까요?
저는 반페르시가 더 좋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공격수 쪽을 투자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단콘 은카는 모먼트 나오면 판매하는 게 좋겠죠.
지단 은카 모먼트 나온 다음에 판매하는 게 좋을지 모먼트 나오기 전에 판매하는 게 좋을지는 사실 교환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단을 가지고 계신 분 대부분 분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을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위험 부담을 하기 싫다 그러면은 팔월 삼십일일 모먼트 출시하기 전에 판매하시고, 나는 그래도 지단을 모먼트 떡상을 한번 기대해 본다 하시면은 삼십일일 이후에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